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010-7912-8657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TS 트릴리온 6.57%에 230만원 수익을 안겨다 뒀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TS 트릴리온입니다. 자, TS 샴푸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며 최근 탈모 관련 수혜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자, 어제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소확행 공약의 일환으로 탈모 치료제를 건강보험에 적용을 시켜야 된다는 공약과 함께 안철수 대선 후보도 탈모약 가피약에 대해서 인하와 가격 인하와 탈모 신약 연구에 대한 개발 지원을 공약을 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하여 탈모 관련 수혜주인 TS 트릴리온이 오늘 급등 그리고 2연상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에 이어서 금일도 막대한 수급과 함께 거래량을 확인한 후 제가 이때죠. 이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2연속 상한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TS 트릴리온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제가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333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사면 3일 안에 10% 이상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경남스틸 종목 추천드렸고요. 12월 30일부터 지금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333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3일 안에 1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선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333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한국비엔씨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만 기사에 따르면요, 현지죠. 임상 이상 안트롤키놀의 임상 이상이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현지 한국에는 나와 있지 않은 기사인데요. 바로 대만 현지에는 이미 임상 이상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FDA 승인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번역을 이렇게 돌려보면요. 대만에서 개발한 코비드 약물 시험에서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보여줬다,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위에는 임상 이상에서 긍정적인 결과 데이터 값을 발표를 했고 FDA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에 따라서 어제죠. 어제 이 기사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1분봉 어떻습니까? 40%, 자, 3분 만에 40% 하락을 맞은 후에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세력이 개미를 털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한테 010-7912-8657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대응 실시간으로 요청하신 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사실 기반이 아닌 자, 그러한 하락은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제가 절대로 손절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손절 절대 금지. 그리고 여러분 가치를 보고 들어가야 되고 재료를 보고 그리고 시장의 시황과 동향까지 파악을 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매도세가 떨어졌다고 무서워서 자, 매도하시는 거면 주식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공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최강진 전문가, 실전투자 전문가가 여러분 대신에 계속해서 기사를 찾고 분석을 하고, 자, 그리고 기술적으로 차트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숫자 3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십니다. 아시겠죠? 자, 무료입니다. 무료. 그리고 무료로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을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각박한 세상에서 같이 수익 챙기시면서 살자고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버티신 분은 결국 어떻게? 그렇죠. 7%의 자, 수익을 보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현재 임상 이상이 종료가 됐다는 건 시총이 어떻게 1조 6천억 원에서 최소 5조까지, 최대 5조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시그널, 신호가 나왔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에 대한 부흥으로 오늘도 장중 9%까지 올랐네요. 자, 9%까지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그냥 010-7912-8657로 숫자 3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기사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요. 알렉스 류, 자, 골든바이오테크 회장이죠. 바로 대만의 코로나19 신약 후보 물질이 처음으로 대만에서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입원 환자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총 124명의 환자가 4분기 종료된 시험에 등록을 했고, 약을 복용 환자가 97.9% 14일째 회복을 했다. 이런 결과를 도출을 했습니다. 자, 28일째 따르면 환자의 전체 회복률은 100%나 나왔다. 자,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죠? 그리고 3상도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이제 유사하게 인원수를 114명에서 500에서 600명까지 참가자를 등록하고 모든 환자를 포함을 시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무엇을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14일 동안 자, 복용을 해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의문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 화이자, 팍스로비드는 약 5일 정도 자, 복용을 하면 자, 30알이죠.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30알. 5일에서 6일 정도면 자, 치료가 된다. 얼만큼? 89%의 자, 회복률을 보여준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경쟁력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자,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골든바이오텍사의 안트로퀴노놀은 97.9%입니다. 97.9% 효능이. 그리고 여러분 28일이죠. 28일 후에는 100% 회복을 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현재 화이자는요, 우리나라가 36만 회분을 선구매를 했습니다. 선구매. 화이자한테. 왜냐? 이러한 게임 치료제는 처음이기 때문에 모든 선진국이 자, 달라붙어서 자, 경쟁을 하게 됩니다. 경쟁. 자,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자, 미국이나 일본, 자, 이런 국가에선 1000만 회, 그리고 250만 회, 영국도 250만 회 정도를 선구매를 했지만요. 자, 한국도 36만 회. 결국 1월 말에 들어오는 한국의 물량은 2만 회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화이자에 대한 품귀 현상이 아주 크다는 건데요. 자, 그리고 가격도 63만원에 30만원, 30알, 죄송합니다. 63만원에 30알을 복용을 해야 된다. 자, 이러한 점에서 여러분 단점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초빈국 국가가 이 30알을 63만원에 살 형편이 되지 않는다. 왜냐면요, 우리나라는 63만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유통인데요, 유통. 선진국이 이렇게 1000만 회분, 250만 분, 200만 분, 36만 분까지 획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들어오는 건 2만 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언제 세계에서 이러한 치료제가 자, 퍼질 수 있는지, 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대체 경구용 치료제가 부각이 돼야 된다 했을 때 바로 떠오르는 거는 안트로퀴노놀밖에 현재 화이자 머크, 그리고 안트로퀴놀 이렇게 세 개밖에 없습니다. 임상 이상을 성공한 건요. 그 중에 머크는 30%의 효능이고 가격이 80만원대니까 사람들이 안 씁니다. 우리나라 지금 도입을 하고 있지만요. 공급을 하려고 하지만 안 쓰려고 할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 쓸 겁니까? 저는 안 씁니다. 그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은. 자, 절대로 안 쓰기 때문에 화이자. 자, 이 화이자를 쓸 수밖에 없는데 2만 회분. 자, 아주 부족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화이자 부작용 보시면요. 이러한 약을 복용을 하거나, 그죠? 그리고 자, 병을 앓고 있으면 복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대체로 항협심증제, 항부정맥제, 항통풍제, 항정신병 약물, 그리고 항암제, 항경련제, 항마이크로. 자, 항이 들어가는 관련 물질들에 대해서 화이자, 팍스로비드는 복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코로나를 걸렸는데 이러한 병이 있는 사람들은 대체 약품인 안트로퀴노놀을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왜냐? 바로 코로나19 치료 물질인 안트로퀴노놀은 버섯, 대만의 버섯에서 나온 그러한 물질이고요. 이전에도 고지혈증, 비소세포 폐암과 그리고 췌장암까지 인류와 함께 계속해서 자, 복용이 되며 자, 실험을 했던 자연에서 나온 추출물을 가진 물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도 현저히 낮습니다. 자, 반면에 화이자는요, 메신저리보핵산 mRNA라는 물질을 인류 최초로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자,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실험을 자, 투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너무 크다. 자, 이러한 사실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부작용에 대한 바로 안트로퀴노놀의 항바이러스 효과를 보면요. 다 항암과 관련된 치료에는 다소 자, 아주 경쟁력이 있고 효능이 좋은 자, 그러한 물질입니다. 자, 더 보실까요? 자, 보시면요. 그렇죠. 항암 및 항고지혈 치료제 바로 ANQ 안트로퀴노놀이 이미 입증이 됐다. 바로 효능이 입증이 됐다라는 소식을 자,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보시면요. 다시 기사를 97.9%의 14일째 복용을 하더라도 저는 이 약을 선호를 할 확률이 높고요. 화이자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말 그대로 초빈국 국가, 최빈국 국가, 자, 시장 점유율이 화이자가 자, 6을 먹습니다. 그럼 나머지 후진국, 개발도상국에 대한 시장은 바로 안트로퀴놀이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첫 번째로 가격을 낮추면요. 그리고 두 번째로 24일이 걸리더라도, 그죠? 14일이 걸리더라도 화이자가 없으면 선진국에서 비싸게 사더라도 안트로퀴놀이 대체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 부작용도 현저히 낮고요. 그리고 자연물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그리고 100% 효능이 있는 걸 지금 회복률이 밝혀졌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여러분? 화이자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집니까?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선진국 위주로 볼 때는 다소 100점 만점에 70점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요. 자, 후진국 입장에서는 엎드려서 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거기 가격까지 싸다? 점차적으로 시간이 시장을 점유율을 한트로퀴노놀이 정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제가 그래서 임상 2상이 완료가 되면 예상 시총이 2조에서 5조까지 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FDA 승인이 나면요, 5조에서 10조. 그죠? 그리고 FDA 승인이 났을 때는, 자, 신청했을 때는, 자, 3상까지, 임상 3상까지 동시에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부분 보시면요, 호재, 자, 재료는 아직 소멸되지 않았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호재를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가가 하락할 때, 자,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흔들리지 마시고 절대로, 자, 이런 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절대로 손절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유상증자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자, 바로 신주 배정 기준일이 1월 11일입니다. 1월 10일. 1월 11일. 그리고 신주 발행가액 확정 예정일이 2월 11일이죠. 그리고 청약 예정을 2월 16일 합니다. 자, 이 말은 뭐다? 1월 10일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유상증자를 참여를 하고요. 2035억. 여기에 대한 신주 발행 가액이 현재 가격보다는 자, 낮게 설정이 됩니다. 왜냐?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 유상증자는. 돈을 빌리기 때문에, 자, 돈을 빌려주는 사람한테, 자, 혜택이라는 거를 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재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한 주당 신주 발행을 시켜준다. 바로 유상증자를 참여한 주주들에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2월 16일 날 청약을 예정하고요. 1월 10일 날 자동 참여가 된다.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주가는 어떻게 변동이 될까요? 바로 회사 입장에서는 유상증자 신주 발행가액이 높게 설정이 되면 그만큼 자, 시총과 가격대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는 올리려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뉴스 또한, 그죠, 임상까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임상 2상이 끝나면 시총이 2조에서 5조 사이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절대로 매도해서 손절 매도해서 손해보시지 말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 010-7912-8657 연락을 주셔서 저와 같이 시나리오, 매매 시나리오 찾아봐라. 그리고 공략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그래서 유상증자를 하면은 단기간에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왜냐, 신주 발행이 되면 주식이 늘어나서 주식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 그만큼 떨어질 수는 있지만요. 자, 그 전까지는 주가가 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자, 보일 수 있다. 첫 번째로는 재료 소멸이 되지 않았다. 자, 두 번째는 유상증자까지 자, 회사 입장에서는 주식이 주가가 올라와야지만 자기들도 자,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로 유상증자의 신주 발행가액을 최대한 최대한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크게 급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9%는 자, 이 재료에 비해 크지 않다. 자, 그 이유는 바로 미국 시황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금리 인상으로 인해 자, 연방 정부랑 그리고 FOMC에서 자, 생각보다 빠르게 금리를 인상시키겠다는 발표와 함께 새벽에 나스닥이 3.34%나 빠졌습니다. 자, 이에 대한 자, 상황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한국비엔씨 오늘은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점을 자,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시장 동향과 그리고 시황까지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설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목표가를 설정이 돼 있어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매수를 잘 하셔야 되고 우리가 매도까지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만큼 타점이 중요한데요, 여러분. 타점. 제가 여러분 본업도 있으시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자, 조건을 환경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해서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바로 본업이 뭡니까? 최강진 실전 투자 전문가죠. 자, 실전 투자자가 전문가가 자, 다수의 입상 경력으로 인해 여러분들 대신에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받으시냐면 010-7912-8657로 자, 숫자 3, 숫자 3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시나리오와 대응 그리고 매매 타점, 목표가까지 모두 다 여러분 바쁘실 텐데 제가 무료로 제 개인 번호로 주시면요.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 기회 꼭 잡으셔서 1차 그리고 2차, 3차 자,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분석까지 같이 포함해서 여러분들 한국비엔씨 지금보다 2배 그리고 3배 이상 챙길 수 있는 종목 꼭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명까지 보내주시면요. 제가 평단, 종목명 평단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궁금하신 점 제가 실시간 자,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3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이었고요. 자, 여러분 한국비엔씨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그만큼 오랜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답으로 큰 상승을 자, 맞이할 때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배우 이정재와 정우성이 2대 그리고 3대 주주로 있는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최근 넷플릭스 고요의 바다까지 제작한 회사인데요. 자, 1번 아티스트 컴퍼니, 2번 MP, 3번 컴투스입니다. 자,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